한 무너진 광산, 땅을 뚫고 들어간 구조대 대원들은 처참한 현장과 생존자를 확인합니다. 뉴욕에 살고 있던 샘은 광부 일을 은퇴하는 아버지 조지를 축하해 주기 위해 고향인 탄광촌에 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알던 친한 광부들과 같이 아버지의 송별회를 하던 중 슬기운의 기념삼아 아버지의 마지막 탄광행을 같이 하기로 하는데 광부들 사이에선 탄광에 여자가 들어가면 안된다는 미신이 있지만 사실 그녀는 얘네보다 세보입니다 팔뚝보세요. 아 너무 마셨어. 괜히 간다 그랬어. 이제와 후회하는 셈. 하지만 늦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탐광. 랜디와 함께 농담도 주고받지만 사실 그녀는 긴장했습니다. 안녕 햇빛아. 보고 싶을 거야. 생각보다 혹독한 작업 환경에 놀란 셈. 하지만 비상 대피소 같은 곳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렇게 그녀는 마치 사단장님 올 때처럼 죽어라 삽질을 하는데 그때 벽 안쪽에서 발견된 공간 너무 어두워서 어떤 공간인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탄광이 하중을 견디기 힘들어진 걸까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광부들과 샘은 갱도 안에 갇혀버리고 실종자와 부상자도 생겼습니다. 특히 다리가 부러져버린 먼디 아저씨. 메세츠는 먼디 아저씨의 다리뼈를 맞추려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학교에서 뼈 맞추는 거 배우나요? 영화 보면 다들 뼈 정도는 맞추더라고요. <laughs> 한편, 광부들은 행방불명된 동료들을 파악해보려 하는데, 구조팀이 72시간이나 걸린다고요. 더빨리는안 되는 건가요? 탄광은 밀폐돼 버려 산소도 없어지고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로 꽉찰 텐데요. 다행히도 이들에겐 깨끗한 산소가 가득한 구조 대기용 격실이 있습니다. 보다 보니 생각난 건데 이렇게 많은 광부들이 일하는 곳에 꼭 하나만 더 써야 했을까요? 그렇게 광부들은 볼일도 보고 산소도 갈아끼워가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밖에 뭔가 인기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비명소리가 들리죠. 광부들은 소리를 확인하러 나가 봅니다. 겁먹은 사람도 있지만 동료가 다쳐 쓰러져 있다면 찾아서 데려와야죠. 광부들은 동료를 찾으러 출발하고 샘은 먼디 아저씨를 돌보기 위해 남았습니다. 그렇게 멍때리고 있던 샘에게 다리를 올려달라고 부탁하는 먼디 아저씨. 아저씨는 심장을 누리죠. Okay? 해닉에 빠져버린 샘은 밖으로 도망쳐버리는군요. 샘이 환각을 뭔 걸까요? 어쨌든 먼디 아저씨는 야 버려 버려. 그 시간 동료를 찾던 일행들에게 뭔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도망쳤던 샘이네요. 그렇게 같이 행동하게 된샘 아무래도 너무 겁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터널은 심장을 노립니다. 안 괜찮을걸요. 평생 지워지지 않을 흑역사가 생겼네요. 한편 다른 수색팀은 벽에 뚫린 빈 공간에 도착하고 메세크는 안에 있을지도 모르는 동료를 찾기 위해 그 구멍 속으로 들어가죠. 메세크가 구멍에 들어가고 조금 시간이 흐른 후 남은 동료들이 불안에 떨던 그때 채굴 기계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도착한 샘이 본 장면은 참혹했죠. 계속 겁먹고 수색을 반대했던 스트로드의 오른쪽 팔이 어깨까지 잘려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명을 잃고 말았네요. 눈앞에서 죽음을 본 일행들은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목소리> 그때 빈 통로에서 소리가 들리죠. 아니, 아까 들어갔었잖아. 이번엔 모두 같이 통로 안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샘이 머리가 꼈어요. 얘만 헬멧이 더큰 건가요? 샘은 전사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개그 캐릭터인가요? 그렇게 일행들이 도착한 곳은 오래돼 보이는 폐쇄된 갱도. 거의 100년은 돼 보입니다. 이 이곳은 마을에서 유명한 매몰 사건이 있던 광산이었네요. 19명이 갇혔는데 결국 서로를 죽였다고 알려진 사망 사고였죠. 그때 격실 안에 있던 먼디 아저씨의 무전 다들 여기 있는데, 누가 격실 문을 두드리는 거죠? 결국 아무도 없었습니다. 먼디 아저씨의 착각일까요? 아무 성과 없이 대기 중이던 일행. 그때 누군가 격실의 문을 두드립니다. 그리고 심장을 노립니다. 나타난 누군가는 격실의 산소통을 끊어버리고 밖으로 나온 랜디와 메세크는 끊어진 호스와 사라진 산소통 그리고 동료 반혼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겁에 질려버린 일행. 밖에 살인자도 문제지만 산소도 문제군요. 이들은 2시간가량의 산소밖에 없습니다. 와먼 n 아저씨 큰 a 하나 했네요. 은 침수돼 버려진 다른 구역의 실에서 산소통을 가져오려 합니다. 하지만 가던 중 계속 몸 상태가 안 좋던 샘의 아빠 조지가 쓰러져 버리네요. 그때 들리는 정체불명의 소리. 소리를 피해 겨우 도착한 일행은 누군가 있었던 흔적을 발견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산소통을 챙기러 간 사이 텐트를 살펴보는 샘 뭐가 지나간 거죠? 그때 그녀의 심장을 노립니다. 그렇게 샘은 혼자 떨어져 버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심장을 노립니다. 겨우 도망쳐 옆에다 만난 랜디도 심장을 노리죠. 전부 쌤의 환각이었을까요? 겨우 진정된 쌤은 랜디와 함께 아빠를 찾으러 나서는데 안 보이던 영화가 더안 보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구역 격실에서도 사라진 산소통. 그런데 갑자기 둘을 공격하는 메세크 그리고 그의 얼굴은 그때 나타난 조지 덕에 샘은 살아나는데 여러분 아까 샘 팔뚝 보셨잖아요 저는 샘이 이길 줄 알고 있었답니다 둘은 그렇게 메세크를 철장 안에 가둬두죠 랜디는 오염된 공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샘은 폐광 속에서 죽은 19명의 유령 짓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뭐 유령이건 산소건 일단 조지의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조지가 챙겨둔 산소통 하나라도 들고 빨리 격실로 돌아가야죠 그때 깨어난 메세크 랜디는 차마 동료를 두고는 발이 떨어지지 않나 봅니다 하지만 그의 초롱초롱한 눈빛은 너무 의심스러웠죠. 아니 랜디는 그냥 겁이 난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일행은 메세크를 두고 격실로 향하네요. 그렇게 격실에 도착한 셋. 그런데 누군가 침입한 흔적인가요? 난장판이 돼 있네요. 그보다 다리 부러진 먼디 아저씨는 어디 갔나요? 그리고 조지는 왜 랜디한테 그러는 걸까요? 랜디가 다 구해줬잖아요? 사실 희망이 없어졌다는 믿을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분풀이를 하는 거겠죠 하지만 이대로 끝낼 순 없습니다 이들은 100년 전 갱도와 8 0년대 조지가 팠던 옛날 갱도 사이에 가장 가까운 부분을 폭파해 나가려고 합니다. 100년 전에 다이너마이트로요. 터져 죽던 질식해 죽던 죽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그렇게 두 갱도가 겹치는 장소로 이동하는 이들. 일단 제일 가벼운 쌤이 오래된 사다리를 내려가는데 그때 심장을 노립니다. 이 높이에서 떨어진 쌤은 멀쩡하네요. 그녀는 전사의 육체를 가졌습니다. 혼자가 된 그녀가 도착한 터널엔 오래된 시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 앞에 광부 동료들이 나타나죠. 자신의 살을 잘라서 먹고 있는 동료, 곡괭이로 죽은 신참, 부러진 다리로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모를 먼디 아저씨. 마치 지옥 같은 분위기의 갱도에서 겨우 벗어날 샘은 다른들과 합류해 터트릴 벽 앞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다이너마이트에 불을 붙인 랜디, 왜안 움직이죠? 랜디도 변해버렸군요. 하지만 샘은 누구보다 강합니다. 그렇게 다이너마이트는 터졌지만 벽은 뚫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걸까요? 결국 쇠약해진 조지마저도 변하게 되는데 우리는 누가 이길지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난 걸까요? 벽을 뚫고 들어오는 구조대에게 발견된 쌤. 쌤 혼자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남은 거 맞죠? 2013년작 비니스입니다. 속 내용은 만들어진 이야기인데 사건 자체는 실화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비탄조각 없는 장소, 상상만 해도 폐쇄공포증 올것 같더라고요. 내용 자체는 그냥 킬링타임용 공포영화인데 숨 막히는 답답함은 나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주인공 샘이 아주 약간 바람바람 하긴 하지만 뭐 처음 들어오는 갱도에 갇혀버리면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잔인한 장면도 있고 귀신도 나오는데 그리고 밀폐된 공간의 답답함도 잘 표현했는데, 평점은 좀 낮은 영화입니다. 아버지와 딸의 사랑에 대한 표현과 광부들을 변하게 만든 것의 정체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네요. 아, 그리고 어두워서 뭔 상황인지 분간도 잘안 되고, 뭔가 공격을 하긴 하는데, 얘가 누군가 하고 한참 봐야 되더라고요. 영화가 너무 어둡거든요. 그래서 낮은 것 같아요. 뭐, 저는 그래도 만족스러운 영화였어요. 엄청 무섭게 봤거든요. 안녕 햇빛아 보고 싶을 거야 2013년작 비니스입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